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두루마리를 먹으라입니다. 두루마리를 먹으라. 함께 따라하시겠습니다. 이 두루마리를 먹으라. 어, 성경에서 먹으라. 아, 어, 베드로에게 한번 환상 중에 먹으라 그랬고요. 여기에 또 먹으라 이렇게 나와요. 네, 베드로에겐 선교 명령을 한 것이고요. 오늘 이 요한에게는 말씀 명령을 한 것입니다. 함께 따라하시겠습니다. 말씀 명령. 네, 구체적으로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건가? 네, 베드로에겐 선교하라 이거고요. 이방인 선교하라. 그리고 요한에게는 무엇을 명령하셨냐면 말씀을 암송하고 그리고 뱃속에 채워 넣어서 순종하라. 그 말씀 암송 명령, 순종 명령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암송 명령, 순종 명령. 자, 그것이 지금 오늘 이 명령 안에 들어있는데, 자, 먼저 계시록에 관한 어, 전반적인 복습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엔 세 가지 재앙이 나오죠. 첫 번째 재앙은 무슨 재앙인가요? 일곱 인을 떼는 재앙. 두 번째는 일곱 나팔을 부는 재앙. 오늘 우리가 십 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곱 나팔을 불기 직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서 일어난 일들을 오늘 십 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곱 대접을 쏟는 재앙. 자, 앞으로 갈 길이 멀었죠. 예, 일곱 대접까지 우리가 또 가야 합니다. 자, 시대적 배경 다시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시대였습니까? 어떤 황제? 이거 반드시 <laughs> 아셔야 돼요. 계시록에서는 어느 시대에 썼는지를 아셔야 의미가 확확 이해가 됩니다. 자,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시대였다는 거예요. 로마 십일 대 황제고요. 스스로를 신이라고 주장했던 첫 번째 황제. 그리고 전 제국에 걸친 기독교 박해가 있었고 기독교인들은 재산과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시대에 요한계시록을 썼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은 결코 쉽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목숨 걸고 믿는 것이지 취미생활 아닙니다. 그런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세기와 전혀 다른 상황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시록을 잘 이해 못해요. 그러나 우리가 일 세기 배경을 돌아가서, 어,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일 세기 그리스도인처럼 목숨 걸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계시록처럼 살아가요. 자, 그러면 일곱 인을 떼는 재앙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 일곱 인은 세상의 심판을 처음으로 공개하는 예고편. 자, 이해되시죠? 예, 기억나시죠? 두 번째, 일곱 나팔을 부는 재앙은요? 심판이 시작된다고 선, 어, 선언하는 설교. 그러니까 일곱 나팔은 어, 예고편에 이은 이제 어, 시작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 일곱 대접을 쏟는 재앙은 모든 재앙의 총 과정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 대접까지 가야 정확하게 이 재앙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난번 어 제가 말씀드렸을 때 구 장의 내용이 여섯째 나팔의 재앙의 교훈인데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자, 곧 삼분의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이는 재앙이 시작될 것이다. 대재앙이 시작된다는 이 땅에. 그다음에 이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자는 오직 인침을 받은 자뿐이다. 여러분, 예수 믿어야 인침 받는 것입니다. 자, 예수 믿으면 이 재앙을 피하는 거예요. 세 번째, 재앙을 주신 목적은 스스로 회개하여 죄에서 돌이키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사는 길은 뭘까요? 회개하는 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천국은 의로운 자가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자? 회개하는 자가 가는 거예요. 만약 의로운 자만 천국에 들어오라 아무, 아무도 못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롭지 않지만 회개할 때 우리가 칭의, 의롭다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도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다시 십 장으로 넘어가서 계시록 십 장 일 절에 배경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장면에서 오늘 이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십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힘센 천사가 지금 환상 중에 나타난 거예요. 근데 이 천사가 정확하게 누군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 천사는 다른 천사보다 다른 특별함이 있는 힘센 천사라고 합니다. 이 힘센 천사의 손에 뭐가 들려져 있, 거든요. 그것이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손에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손에 뭐가 있어요? 이 작은 두루마리가 뭘까요? 말씀. 구체적으로 요한계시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지막 계시의 말씀을 지금 천사의 손에 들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천사가 지금 이 말씀을 어, 자, 삼 절에 보면 자, 이 두루마리를 들고 있는 천사가 어디에 서 있는지가 나와 있어요. 같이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자, 지금 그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를 외치니 그가 외칠 때 일곱 우레가 큰 소리를 내어 말하다. 그러니까 이 소리는 전 세계에 다 울려 퍼지는 하나의 사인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리를 들을 때 사람들은 이제 심판이 오는구나 그렇게 알게 되는 것이죠.
자, 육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그 심판의 이야기가 어, 나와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이 천사가 그러는 거예요. 지체하지 않겠다. 이 지체하지 않을 것은 곧 세상에 환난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것을 요한이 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칠 절로 넘어가면 이제 그 예언이 언제 이루어지는가, 예언의 성취에 관한 말씀을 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 소리를 불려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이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자, 지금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십 장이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곱째 나팔을 부는 날 이 예언은 성취되고 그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일곱 번째 나팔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는 날을 말하는 겁니다. 그날 모든 것이 알려질 것이고 세상 사람이 다 이해할 것이다. 도대체 이 계시록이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계시의 내용이 지금 누구에게 들려졌냐면, 누구에게 전달되고 위임되냐면 요한에게 위임되는 것입니다. 같이 팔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지금 위에서 천사의 손에 들려있는 두루마리를 요한아 네가 가져라 라는 음성이 들린 거예요. 이 두루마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방금? 말씀, 특별히 요한계시록 계시의 말씀, 종말에 이루어질 말씀을 누구에게 위임합니까? 요한에게. 여러분들이 이 시대 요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있어요. 우리가 이 시대의 요한이에요. 하나님 말씀 읽는 자, 듣는 자에게 위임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계시의 말씀을 듣는 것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 계시의 말씀을 위임하는 것입니다. 왜 위임할까요? 자, 그 부분은 우리가 구 절과 십 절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함께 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아멘. 자, 이 두루마리를 받은 자는 바로 어, 사명자입니다. 아무나 두루마리를 주는 것이 아니죠. 그럼 이 두루마리를 받은 자의 책임은 첫 번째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먹으라.
이런 말씀을 먹고 계십니까? 어떻게 드세요? <laughs> 우리 교회는 다 알아요. 다른 교회 성도들은 말씀을 먹으라 그러면 어떻게 먹지? 당황합니다. 진짜 성경을 뜯어 먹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말씀을 먹는 방법은요, 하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야로 말씀 묵상하는 거 있죠. 묵상하다 보면 암송이 되죠. 그래서 성경에 암송이란 말은 없어요. 그러나 암송은요, 묵상의 결과로 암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초대에 말씀드렸습니다. 말씀 먹으라는 무슨 명령? 말씀 명령인데 구체적으로 말씀 암송 명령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을 먹는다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추상적으로 생각해요. 말씀을 듣는가? 말씀을 내가 연구하는 것인가? 그게 아니에요. 말씀을 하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령 깊은 곳에 새겨 넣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식은 입으로 먹죠. 입으로 먹는데 성경을 어떻게 먹을까요? 똑같이 입으로 먹어요. 밥도 입으로 먹어야 배부르죠. 근데 성경을 주로 눈으로 봅니다. 그죠? 그래갖고는 배가 불러지지 않아요. 여러분 티비에서 먹방 보시죠? 먹방. 먹방 보면 배가 불러요? 열받아요? 왜요? 먹고 싶은데 배가 안 불러요. 먹방 봐서는 배가 안 부릅니다. 성경을 눈으로 봐서는 먹을 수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착각해요. 나 성경을 봤다고. 성경은 보는 책이 아니라 먹는 책입니다. 어떻게 먹습니까? 입으로. 입으로 어떻게 먹어요? 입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입으로 내뱉어야 먹는 거예요. 여러분, 심리학적으로 어, 행위를 뭐라고 규정하냐면 눈으로 보는 거 행위 아닙니다. 머리로 생각한 거 행위 아닙니다. 입으로 말하는, 말하기부터 행위라고 쳐요. 심리학적으로. 그러니까 성경도 우리가 눈으로 읽었을 때 우리가 먹었다고 착각합니다. 근데 성경을 눈으로 본다고 먹어지지 않아요. 성경은 바로 입으로 고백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눈으로 창조한 것이 아니라 뭘로 창조했어요? 자, 말씀을 어떻게 할 때? 선포할 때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도 말씀을 입으로 고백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다 말씀을 읽었다고 그래요. 자, 읽은 거는 먹은 게 아닙니다. 먹방과 똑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먹었다고 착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성경은 아무리 읽어도 우리의 심령 안에 들어오기까지는 상당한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되새김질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소에는 위가 몇 개 있는지 아세요 혹시? 예, 어떻게 잘 아세요? <laughs> 소가 풀을 먹으면 첫 번째 위로 넘어갔다가 나중에 뭐 합니까? 어떻게 되새김질 할까요? 일단 다시 꺼내요. 어떻게 꺼냅니까? 으액 하고 꺼내요.
더럽지만 소는 매일 그런 행동을 합니다. 그래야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방에 넘어간다면 그다음 어떻게 할까요? 또 꺼내요. 어떻게 해요? 으액 하고 꺼내는 거예요. 그걸 또 세 번째 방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또 으액 하고 꺼내는 거예요. 계속 묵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한번 읽고 묵상했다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말씀은 소처럼 드셔야 돼요. 그래서 소가 네 번째 방까지 간 다음에 맨 마지막에 먹었던 풀이 뭘로 나올까요? 우유가 되는 거예요. 우유 맛있죠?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뭘 네 번이나 했어요? 우액을 네 번이나 한 거예요. 생각해보면 아, 지저분해. 안 지저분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 여러분 안에 들어갔으면 계속 끄집어내셔야 돼요. 이 과정을 안 하는 것은 말씀 먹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이 듣잖아요, 설교 때. 아, 듣고 나서 그때그때 은혜 받아요. 깨닫기도 하고. 근데 그거 먹은 거 아니에요. 왜? 듣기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 주일에 들은 말씀을 매일 백 번을 뭐 해야 돼요? 하가. 그게 먹는 거라고요. 그거 안 하시고 설교 듣고 은혜 받았습니다. 예. 자, 의미 없습니다. 저는 제가 설교자지만 내가 설교로 사람을 변화시킨다고 특별히 기대하지 않아요. 설교는 하나님 말씀이 변화시키는 거고요. 말씀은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입과 마음에 있어야 돼요. 입에 마음에 말씀이 없는 자는 설교 백 번 들어도 잘 변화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서 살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유가 나오기 전까지 그 소가 했던 네 가지 과정을 여러분도 하셔야 돼요. 그것이 먹는 것입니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 먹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하신 분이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이에요. 이분이 아주 위대한 신학자고 위대한 설교가입니다. 근데 이분이 바로 이 계시록 십 장 구 절의 말씀을 바탕으로 아주 훌륭한 책을 쓰는데 그것이 뭐냐면 말씀이 힘이다 라는 책을 쓰셨어요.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진리를 먹어야 한다. 마치 선지자들이 두루마기를 먹었듯 말이다. 진리를 먹으라는 명령은 우리에게도 주어졌다. 우리도 두루마리를 먹어서 그것이 우리 몸의 일부가 되도록 해야 한다. 아멘. 에이더블유 토저의 말씀이 힘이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책이에요. 제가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 이 책을 읽으면 힘이 막 솟구칩니다. 그 말씀의 능력에 관한 그런 책인데 우리는 말씀을 선지자들이 먹었듯이 우리도 먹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말씀이 우리의 몸의 일부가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의 말씀 힘이다. 가능하면 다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돈이 없으시면 저한테 오세요. <laughs> 제가 빌려드릴게요. 두 권 있습니다. 한 권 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선착순입니다. 자, 이 책을 읽으시면 말씀이 왜 힘인가를 알 수가 있어요. 이분도 강조해요. 말씀은 먹는 책이지 보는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요, 말씀을 먹는 것에 대한 부가 설명을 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설명했어요. 자, 사람의 성격이 토박했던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일 세 시대. 엘리자베스 일 세가 십육 세기입니다. 종교개혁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성경을 암송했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배로 내려가 소화기 속으로 들어갈 때까지. 어디로 들어갈 때까지요? 여러분, 창자 속에 들어갈 때까지예요. 성경이 삶의 모든 부분에 스며들어 말씀에 대한 저항이나 도피가 불가능할 때까지. 말씀을 새기고 새기고 또 새겨서 말씀에 대한 저항이 불가능해질 때까지. 오 주여 아멘입니다 할 때까지 뭐 했다고요? 말씀을 암송했다고요. 그러니까 말씀을 암송한다는 건 머릿속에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내면에 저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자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우유가 나올 때까지 소가 반복했듯이 말씀이 여러분 삶에 스며들 때까지, 저항이나 도피가 불가능할 때까지 말씀을 새기시길 축원합니다. 이것이 먹는 거예요. 이것이 먹는 거예요. 자, 계속 설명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전한 헌신에 이를 때까지, 진리가 완전한 통제력을 발휘할 때까지, 그리고 십자가가 본능이 될 때까지 암송했다. 이게 에이더블유 토저가 본 말씀을 먹는 것의 의미예요. 자, 어디에 이를 때까지? 온전한 헌신에 이를 때까지. 여러분, 온전히 헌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까지는 온전한 헌신이 아니에요. 그 여러분의 헌신이죠. 주님의 기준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볼 때 온전했다. 그것은 여러분 목숨 바치는 것입니다. 왜 아멘을 안 하십니까? 자, 여러분 목숨 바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 세기 기독교인들의 상황을 쓴 책이라고. 그 당시에 예수 믿는다 곧 죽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곧 목숨 바치는 거예요. 예수를 취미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 곧 자기의 인생을 예수님께 드려서 순교를 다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온전한 헌신에 이를 때까지 이 시대 사람들이 헌신 안 합니다. 온전한 헌신에 이를 때까지 이 시대 성도들이 자기의 목숨 안 바쳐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이 너무 세속적이에요. 우리 성도들의 기준이 너무 현대적이에요. 근데 계시록은 우리에게 일 세기의 신앙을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만이 아니라 일 세기의 성도들이 예수 때문에 목숨 바쳤던 그 기준이 여러분 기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준을 갖고 있지 않은 성도는요, 자기 복음, 내가 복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완전한 통제력을 발, 진리가 완전한 통제력을 발휘할 때까지, 그리고 십자가가 본능이 될 때까지. 얼마나 위대한 표현이에요. 여러분, 십자가가 여러분 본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십자가가 본능이 되다니 너무 위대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되려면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언제까지요? 여러분이 심장에, 여러분의 창자에 말씀이 충만할 때까지 암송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면 여기에 토저 목사님의 한탄이 있어요. 하지만 오늘날 말씀에 대한 저항이 불가능해질 때까지 성경을 먹어 몸 안으로 흡수하는 사람이 우리 중 얼마나 될까? 얼마나 될까? 얼마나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씀에 대한 저항이 불가능해질 때까지 성경을 먹어서 몸으로 흡수하는 사람, 한마디로 별로 없습니다. <laughs> 교인은 많은데 이런 성도는 거의 없어요. 자, 그러면 일 세기의 그리스도인과 같은 헌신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심히 우려가 되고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대요. 그러셨잖아요. 인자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질문형이에요. 질문형. 정말 믿음 있는 사람 보겠느냐? 우리 예수님이 근심이 돼서 제자들을 보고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예수님 재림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올 때 여러분의 믿음을 보십니다. 자, 누가 믿음 있는 자인가요? 말씀을 심장 안에, 여러분의 창자 안에 새겨 넣은 사람. 말씀에 대한 저항이 불가능할 때까지 말씀을 먹어 몸으로 흡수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환난을 이깁니다. 일 세기 그리스도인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 일 세기지 결코 여러분 옆집 성도를 기준 삼지 마십시오. 여러분 옆에 있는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기준 삼으면 안 돼요. 일 세기를 기준으로 삼아야 돼요. 우리가 다시 성경으로 돌아간다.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나보다 조금 나은 분, 그분을 기준 삼으면 여러분 그거밖에 안 돼요. 에이더블유 토저 말씀, 이 목사님 말씀처럼 말씀에 대한 저항이 불, 불가능할 때까지 말씀을 흡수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먹은 사람이 또 누가 있느냐? 구약에 두 사람이 있어요. 자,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자, 예레미야가 말씀을 받을 때 말씀을 들었사오니 이렇게 말하지 않고 뭐 했다고요? 얻어먹었어요. 얻어먹었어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말씀을 얻어먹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말씀을 받았다라는 것은요, 그거 그냥 들은 정도가 아니라 그의 창자 깊은 곳에 새겨 넣어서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됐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말씀을 듣고 있고요. 말씀을 이제 먹어야 합니다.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예레미야처럼 먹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사역 감당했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한 것은 그가 말씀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든 아니면 여러분 어떤 사역을 하든 주변의 반응은요, 냉랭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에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말씀 먹은 자로서 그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먹은 자의 삶인 것이죠. 에스겔도 먹었습니다. 에스겔 삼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예레미야도 먹었고 에스겔도 먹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를 그들은 눈으로 또 귀로 들은 것에서 끝나지 않고 먹었어요. 그리고 이 먹은 말씀을 창자 깊은 곳에 채워서 그들의 삶에 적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시록이든 에스겔이든 우리가 먹는 말씀의 특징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특징, 입에는 꿀같이 달아요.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 말씀을 깨닫는 기쁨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깨달을 때 기쁘시죠? 별로 안 기쁘세요? 말씀에 대한 인식이 있을 때, 말씀에 대한 각성이 날 때 우리는 굉장히 기뻐요. 아, 이런 뜻이구나. 은혜를 받습니다. 이럴 땐 엄청 기뻐요. 근데 배에는 씁니다. 이것은 뭐냐면 듣는 기쁨, 깨닫는 기쁨보다 우리가 순종의 고통은 엄청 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듣기는 쉽고 깨닫기는 쉬워도 순종은 어렵죠. 그러나 우리가 듣는 말씀의 특징은 순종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선지자들도 이 꿀 같은 말씀을 입으로 받았지만 배에는 쓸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사명자의 책임 두 번째, 오늘 십 장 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자, 첫 번째 사명 말씀을 먹어야 하고요. 위임받은 두 번째 사명자는 말씀을 이제 전해야 합니다. 어, 요한에게도 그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뭐 해야 하리라? 예언해야 하리라. 이 계시록을 들은 이 요한은 이 계시를 예언하는 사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계시록을 지금 읽고 있어요. 듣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똑같은 사명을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우리는 이제 전파해야 하는 것이 이 말씀을 받은 자의 사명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예언으로 뭘 남기셨냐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내가 성령, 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너의 증인이 되리라 하고 승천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남기신 마지막 사명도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전에 오늘 어, 새생명 전도 축제를 했는데 오늘 하루로 끝날까요? 앞으로 계속될까요? 계속됩니다. 오늘 하루에 여러분이 아, 많이 안 왔네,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이 사명 계속 감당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두루마리를 먹으라 라는 명령을 들었어요. 먹는 것은요, 듣는 것도 아니고 보는 것도 아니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고 순종하는 것까지 먹는 것입니다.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엄청나게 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전해야 합니다. 주님 들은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게 하시고, 특별히 한나여선교회가 들은 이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